자, 여러분들, 예, 아주 안타까운 사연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어떤 사연이요?
어, 저희가 아라스쿼드를 또 진행을 해드리는데 어, 어떤 분께서 카톡으로 장문의 메시지를 보내셨어요.
네네네. 아,
뿌꾸님 안녕하세요. 창원 사는 열여섯 살 김땡입니다.
어,
제가 이렇게 스쿼드를 신청하는 이유는 이렇습니다. 저는 친구가 많지 않습니다.
어요.
잘 지내는 친구 세 명 정도가 있는데요. 저희 세 명은 피파로 친해진 사이여서 진짜 재밌게 하고 있거든요. 근데 한 명은 모먼트 나오고 재미가 없다고 인강을 하고 접었습니다.
네. 어우.
그리고 메이플 하자고 자꾸 꼬드기더라고요.
<laughs>
어, 근데 저랑 제 친구 두 명은 진짜로 피진남이어서 계속 둘이 경기도 하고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
오.
그래서 약간 그 메이플 하는 친구가 뭔가 소외가 되는 걸 느꼈는지 그 메이플 친구가 제가 화장실 간 사이 제 아이디에 오원 모먼트를 문신해버렸어요.
아, 아이씨,
하필 이 사람도 나쁜 게 하필 짝발에 이, 저 개인기 삼성짜리를 문신하셨어.
오원이야. 그냥 접으라고 한 거네.
새로운 모먼트가 나오고 저랑 제 친구는 뭐 문신할까 막 고민도 하고 딱 한 번밖에 없는 기회를 진짜 고민하고 있었는데 진짜 이거 친구로서 계속 지내는 게 맞나요? 일단 오원으로 스쿼드도 짤 수 있는지 한번 연락드려봅니다.
아, 아, 네.
일단은 어 일단 스쿼드는 제가 맞춰드릴게요.
네.
예, 맞춰는 드릴게요.
오케이.
지금 비피가 근데 이천오백억밖에 없어가지고 그럼 여기면은 사실 이천오백억이면 내가 볼 때 잉글랜드 가는 게 맞는데 레알 있는데 너무 비싸.
아이고야. 그, 그니까. 또 근데 또 불행 중 하나인 게 뭐냐면, 오원형이 클럽은 되게 좋아요.
클럽 좋아. 근데 다 비싸요.
그러니까. 아, 그치, 그치.
맨유 존나 비싸. 레알 비싸.
레알 비싸.
리버풀 그나마 조금 가격 대비 할만하고 어, 잉글랜드가 내 생각에는 제일 금액 대비 괜찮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리버풀, 저도 잉글랜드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면 거기 한번 가볼까요?
어디요?
공육 잉글랜드?
공육 잉글랜드 좋지 좋지 좋지.
아, 케미를 최대한 많이 받으면 좋으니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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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잉글랜드인데 공육 한번 여기 있는 선수를 좀 넣어보자 일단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제라드, 램파드 일단 둘 넣고 캠벨 넣고. 캠벨 요새 얼마야? 천백억. 어우, 캠벨이 아마 homegrown 캠벨 정도는 가능할 거야.
오우.
삼백사십억.
캠벨, 어우, 충분하죠, 이러면.
어, 가능하지 가능하지.
캠벨.
잠깐만, 이러면은 우리 주인님은 디엠비보다 돈이 없으신 건데?
근데 형보다는 부담이 높네요.
<laughs> 이 구단 가치가 아니에요.
아, 육 점 맞다니까요. <laughs>
아, 이 새끼 또 이러네. 아니라고 이공단 가치. 잠깐만. 그 다음에 제라드, 램파드를 중앙으로 가자.
뻔히? 그렇죠, 그렇죠.
램파드 요새 얼마야?
아, 이건 비싸죠.
씨씨는 너무 삼천억, 엘엔이 육백억, 홈그가 삼백억. 제라드
제라드, 홈그? 아, 홈그 비싸겠다.
엘엔엘엔 한번 가볼까?
어, 라인 타서 좋다. 램파드, 제라드 라인.
그래도 친구한테 갔는데 어? 약간 이게 팀이 어느 정도는 좀 여러분들 이제 경기는 할 수 있게 나와야 되니까.
맞죠?
잠깐만 센터백 잠깐만 이렇게 하면 지금 네 명인데 하나 더 쓰면 일단 다섯 명은 받거든요.
네 명. 그렇죠.
저는 캠벨 옆에 퍼디난드도 괜찮다고 보는데 퍼디난드 은카만 쓰려면 사실 homegrown이 팔백억 정도 돼요.
어, 비싸다.
제가 쓰고 있어 디엠비에. 좋아요 이 선수. 좋긴 한데 차라리 워커 정도로 한번 내려보는 게, 워커가 조금 더 빠르기 때문에 옆에 캠벨 형님 있으니까 여기에 워커 놓고 워커를 은카 정도 달아주고요.
워커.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 다음에 게리 네빌을 풀백 쓰자. 잠깐 백팔십육억. 게리 네빌도 만약에 은카만 쓰면 고급여니까, 아 잠깐만 리스 제임스 써야 되나? 이런 거 쓰면 아마 더 날아다니긴 하겠다 네빌보다.
그쵸.
와 씨.
오.
돈은 아, 아꼈는데 성능은 뽑을 수 있는 애로 가는 거야.
성능은 좋게. 그렇지.
어. 그 다음에 어 잠깐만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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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베컴을, 아 근데 베컴은 우리는 오원이라서
우리가 볼란치가 지금 없잖아요.
볼란치
예, 제라드를 내리고 베컴 중미 어때요?
사실 요 정도 급을 믹슈님이 잘 모르시나봐 이쪽 계열에.
어이구야, 잠깐만. 어이구야, 왜 이렇게 비싸?
아, 아 그러면은 잠깐만 루니 형님을 공격진에 누구 있어? 삼백억.
아, 삼백억이면 투자할 만하죠, 형. 이건 개꿀이죠.
골. 오케이 초콜 하나 가져. 이러면 받는다.
그쵸?
일단 이제는 안 써도 돼. 이 다섯 명은 다 받으니까 이렇게 가면 되겠고 왼쪽에 루크쇼 가면 되지.
맞아요. 루크쇼와 애슐리 콜.
어 킥력 괜찮고 수비 스탯 괜찮고 피지컬 아쉬운데 이십삼.
그렇죠.
어 애슐리 콜이 상당히 좋네. 엘엔.
어쨌든 케미도 우리 더 많으니까. 키퍼는 뭐 닉포프 쓸 거고.
네 닉 포프 간다 치고 실카 얼마야? 이백오십억.
아,
보자 급여 얼마 남죠? 이러면 사, 삼십오.
삼십오. 오, 생각보다 많이 남는다.
그러네.
풀백 줄여야 되겠다, 애슐리 콜 자리.
공격진이 없어 근데. 마운트, 사카, 루니, 파울러, 잭시. 아 잠깐만 루니 형님 윙어는 안 되나? 엘엔 루니를 만약에 윙어로 배치하면, 아 크로스.
크로스가 조금만 크로스 백업도 괜찮아요.
근데 어차피 우리 크로스 안 할 것 같은데.
아, 맞아. 오원이니까 그러면 저는 오, 루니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만약에 루니까지 들어오면 급여가 얼마 남지?
네.
십!
십. <laughs> 풀백도 다 줄여야 되겠다.
<laughs> 새끼 이거 문신 왜 해가지고 씨, 저, 저 급여가 지금 사십 몇이야? 사십이야. 급여가 너무 세.
오원이 사십이라고?
성능풀인데. 잠깐만 그러면은 풀백을 어, 벤치렐 정도만 가지고 벤치렐을 어, 한 십칠 정도 요거 정도 투자해가지고 가지고 육 화 정도.
네. 십육.
리스 제임스는 솔직히 낮춰도 되긴 하거든. 아, 요 정도만 낮추고 십팔.
이 형님이 요새 어떻지? 밀러 급여 십칠이긴 한데 원볼란치에 하나 딱 쓰는 거는 좀 별론가? 아...
아니면 그건 어떠세요?
예. 어떻게 해요?
우리가 어차피 이거 리스 제임스를 볼란치 쓰시는 거 어떠세요?
리...
nominee로.
오, 잠깐만요. 어, 잠...
네, 이건 어차피 볼란치가 맞으니까 nominee로 가지고 이제 풀백을 그러면 십칠, 십육 장 구하면 되잖아 우리가.
오, 괜찮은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감사합니다. 스탯이 뭐 워낙에 잘 빠져 있으니까.
오, 풀백의 십육 제를 찾아보자.
네네네.
아놀드, 아놀드가 있었네.
어, 아놀드 되네.
아놀드 쓰면 딱이긴 한데, 뭐 예를 들면 한 육 화 정도 썼을 때 여기 낫다.
이렇게 이렇게. 에, 근데 중요한 문제 생겼어요.
에.
비피가 안 맞아요.
어, 뭐야?
이제 <laughs> 예, 비피를 맞춰야 돼 이제.
사천억이야? 아, 이천오백억이구나. 아, 사천억 있던 게 아니었.
네네네. 네.
그럼 뭐야 이 새끼야. 리스 제임스 왜 추천해?
일단 선수 자리를 바꿔야 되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뿌꾸 형, 뿌꾸님이 해결해야 될 입장.
충, 충전하세요.
<laughs> 근데 이거 진짜 얼마 해야 돼요?
자, 얼마 해야 돼 이거 현질? 저희가 하는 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오만 원, 오만 원, 십만 원 정도 질렀거든요. 십만 원.
네.
A few moments later.
자, 일단 여러분들 아까 십만 원을 했는데 어...
네.
많이 가지고 다시 십만 원을 다시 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야, 빠친골 올인하자. 씨. 뭐 다른 거 살려고 하다가 망하더라고 항상.
예, 예. 뭐 요새 비피가 안 뜨더라고 잘.
예, 잠깐만요. 일단 최대한 비피로 가고 어, 여기 클릭할 수 있나 내가?
먹으면 끝나요 진짜. 이거 일 등 먹으면 가능하죠 지금. 저기 참여해가지고.
그, 그래, 이게 낫다니까.
오! 이렇게 이렇게 떠야지.
이게 나, 이게 나, 이게 나. 가운데 한번 클릭해봤는데 되네. 이거 사서 까야겠다.
비피는 우리 일 등 있으니까 삼십일억
이거 받으면 삼십일억에다가 그 다음에 요거를 모두에서 받아버리면 어차피 천억짜리가 아까 하나 있었는데 이천오백원 게임 끝나고 지금 더 살 수 있긴 한데 최종 금액 얼마?
이천오백억 한 번만. 이천오백억. 이천오백억.
천이백억. 천억이겠지 또. 가겠습니다. 혹시 불꽃이 안 나올 것 같은데요?
불꽃은 뜨겠죠 당연히. 에이 설마 불꽃은 무조건 뜨죠.
S에서 불꽃이 나올 수 있나요, 상일님?
무조건이죠. 불꽃 슈 불꽃 덕후의 시시 메시 어 디마리아 은카?
디마리아? 은카면은 좋은데 사카 백삼십삼억.
다카. 혹시 의미가 없구나.
자, 밑에 나머지는 굴리트일까 오랜만이고, 잠깐만, 사천삼백억. 백이십억까지 하나 더 플러스 백이십억 하면 사천사백억. 한번 맞춰볼게요. 여러분, 한 사천사백억이면 될 것 같거든요.
오케이
저희가 매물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예, 요렇게 우리 주인분의 팀을 완성을 했습니다. 아, 레벨은 아직 다 못 채웠어요. 사 렙인데 리그 시뮬레이션이 없다 보니까 최대한 뭐 채울 만큼 사까지 채워놨습니다.
아 맞죠.
어, 일단 친구분이 안 좋은 짓을 하셔가지고 일단은 뭐 오원을 문신을 당하신 건데 어 이걸로 인해서 어차피 육조의 구단 가치가 있긴 하지만 이제 나머지는 제가 좀 현질을 해서 맞춰드렸어요.
그쵸.
그래도 좀 어느 정도의 구성안을 생각했고요. 잉글랜드 팀컬러 깨지지 않았고 아직 잉글랜드 공육 잉글랜드 여섯 명이 받아서 긴패스 중거리 속력이 올라갔습니다. 오원 능력치 보면 뭐 레벨 채워도 사실 모먼트의 능력치 가져갈 수 있죠. 하지만 뭐 우리 주인분이 뭐 heel to follow를 쓰지 않으면 상관은 없긴 한데 개인기가 이제 턴스핀도 안 먹히는 삼성이거든요. 약발도 사예요. 양발잡이가 아니라는 그 아쉬움이 있는데 우리 주인분 아무튼간에 <laughs> 어, 친구분이 예, 또 장난으로 한 문신에 개구리는 또 옆구리가 터졌고요. 우리 주인분은 어떻게 쓰실지 한번 고민입니다.
네.
뭐 조콜과 루니 윙어에 그리고 배치했고 램파드와 제라드 거기에 리스 제임스 원볼란치를 배치했기 때문에 그래도 뭐 슈팅적인 거 가져갈 수 있어요. 리스 제임스가.
아유, 워낙에 좋죠, 볼란치로.
예, 요건 잘 나온 시즌이라서 거기에 뭐 캠벨도 얘가 사실 이 돈으로 맞출 수 있는 거 극강으로 끌어올린 겁니다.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이대로 한번 써보시면 그 친구를 게임에서 박살내지 않을까. 하지만 그 친구는 접었네.
조 사천.
메이플로 가가지고 한 명 있는 친구라도 좀 박살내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출정식 만나보겠습니다.
네. 저콜.
자, 가보자 여러분들. 원더보이, 와, 원더보잉 루니.
와. 얍. 아, 마치 패스한 것처럼 자연스럽게 흘러가네요.
<laughs> 예, 예. 그래도 뭐 오원형님의 장점은 극강에 하나가 있습니다.
요. 그쵸.
바로 뭡니까?
스피드.
스피드. 좋습니다.
예.
바로 그 스피드가 극강의 조합이 하나 있기 때문에
진짜 빨라요. 저콜.
원더보이, 원더보이 오원 제트 뭐해? <laughs> 자, 카일 워커. 그렇지.
오. 저콜.
그렇지. 하, 마무리.
야, 깔끔했다.
자, 역실히 이 잉글랜드 자체가 그냥 나는 그냥 오 강 정도만 맞춰놔도 진짜 어느 정도 할만한 팀인 것 같아.
피피에이. 네. 아, 성공적으로 하는. 맞아요.
친구들끼리 그냥 즐겜용 정도로 여러분들.
그치. 마이크 오원. 골이죠.
어떤데?
아!
원더보이 오원 제트에이 어떤데?
야오. 그러니까요. 스피드로 치겠다.
아, 이게 모먼트인데 임마 새끼야. 어, 근데 제트 잘 들어갔는데?
그렇죠. 깔끔하게 들어왔어요.
램파드. 우와, nice wonder boy.
이게 골이죠. 예, 이렇게 이제 원더보이로 딱 해가지고 퍼터 치면서 그게 골이죠.
어, 이게 골이다.
자, 오원이 이제 사실상 약발 사기 때문에 모먼트에서는 진짜 확실히 그냥 인지도에서 많이 밀린 선수인데, 그래도 우리 주인분의 팀에서는 조금 에이스가 되길 바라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맞아요.
원더보이 오원 왼발 제트디. 어, 왼발 제트디가 근데 약발 사인데 잘 꽂아버리네.
맞습니다.
원더보이 오원. 어우, 뭐 그래도 여러분들 기본 능력치보다 훨씬 더 좋은, 좋은 모먼트라서 이 정도는 해주네요.
그렇죠. 저 한번 써봅시다. 원 뛰죠. 와, 이런 거 스피드 그냥 스피드로 가는 거야. 아유, 아, 까비. 아, 이거 뒤때렸어야 되는데. 오원 정석이다. 아유, 아유, 모다리 감사합니다. 와, 근데 여러분 보셨겠지만 진짜 딱 오원에 다른 거는 다 모르겠고 정확한 장점이 저거 하나입니다. 일단 스피드 빵, 빵, 그치, 이런 거 요렇게. 아! 아씨, 미치겠네 진짜. 리스 제임스 나이스. 리제 사이드 한번 주고요. 길게 가죠. 조콜 조콜 뒤에 한번 주고 앞에 주고 톡 치고 뒤. 아유, 감사합니다. 모다리 고맙습니다. 모다리가 지렸다. 오원 뛴다 뛴다 뛴다. 오원 그렇지. 어, 피케이. 그렇죠, 이건 피케이죠. 아, 감사합니다. 원.
자, 아, 우리 주인분 어, 이렇게 잘 완성해놨으니까 일단은 뭐 오원 본의 아니게 문신이 됐는데 그래도 이왕이면 잉글랜드로 어, 학교 친구들 뚜까 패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그렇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